안녕하십니까, 신경 선생님입니다. 자, 명쾌한 화작 오리엔테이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제목은 명쾌한 화작. 여러분들이 화작을 그냥 읽고 그냥 풀려고 하죠. 제대로 공부를 해본 적도 없이 그냥 읽으니까 어, 대강 답 나오던데요? 이래서 화작을 선택한 친구들이 많을 텐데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선택 과목으로 화작이 독립 과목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문제가 좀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평가원 입장에서는 언어와 매체 그리고 화법과 작문 이렇게 나눠놨잖아. 근데 언어와 매체의 선택자들이 이과 상위권 학생들이 많이 갔기 때문에 글로 그러면 어느 정도 표준 점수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겠지? 그러면 언매 못지않게 화작의 난이도를 높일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시험은 봐봐야 알겠지. 뚜껑 열어봐야 하는 거겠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저쪽으로 상위권 애들이 많이 몰려갔다라는 걸 알고 있어, 평가원이. 이과 상위권 애들이 많이 갔지, 특히 언어와 매체로. 그럼 이쪽 표준 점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버리면 나라 입장에선 실패한 정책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어느 정도 맞춰가야겠지, 언어와 매체랑. 이쪽의 난이도를 좀 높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알겠죠? 물론 이제 표준 점수 산출은 언매 선택자의 공통점수와 화작 선택자의 공통점수를 비교해서 어느 집단의 공통점수가 높으냐. 아, 그러면 이쪽이 더 공통점수가 높으니까 얘네 표준점수를 좀 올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계산을 한다고 발표를 했지만 난이도 차이가 확 나게 출제할 수는 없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화작이 조금 어려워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제대로 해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대강 읽고 이건 것 같다 답 쓰지는 말자 해서 제목을 명쾌한 화작, 답이 명쾌하게 딱딱 떨어지게 문제 풀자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제목을 지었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이 생각을 먼저 합시다. 나는 언매 화작 중에 왜 화작을 선택한 것인가? 왜 화작해요?
문법 암기를 잘.
음, 문법이 싫어서. 그렇죠. 왜 화작하니?
문법 못해.
문법 싫어서. 너는 왜 화작해? 문법 싫어서. 대다수가 이러네. 왜?
문법 싫어.
문법 싫어서. 그럼 주로 이제 문법 호구들이 모이는 곳이 화작이냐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유는 보통 이런 거야. 화작을 선택하는 이유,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은 만만해 보입니다. 이게 뭔가 비문학처럼 그냥 독서영역처럼 읽고 풀면 되는 것 같은데 딱히 공부를 많이 안 해도 풀려 문제가 이제 좀 만만해 보여가지고 그래서 화작으로 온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공부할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언어와 매체는 문법이 들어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딱 생각만 해도 토가 나와.
그거 어 그거 어떻게 해? 문법 공부 언제 다 해? 이런 생각. 근데 화법 작문 딱 떠올려 보면은 뭐 대화, 발표, 토의 이런 거니까 야, 이거 공부할 거 별로 없구나. 공부 좀 덜 해도 되겠는걸? 뭐 이런 생각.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니네가 말했던 문법이 싫어서. 이게 제일 커 사실은. 문법이 싫어서. 그죠? 음. 근데 내가 지금 하는 말 명심하세요. 너네는 화작을 선택한 이상 무조건 다 맞아야 한다. 화작을 선택했는데 한두 개, 두세 개만 이렇게 틀렸다? 그러면은 올해 대학 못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작을 선택한 이상 다 맞아야 한다. 왜냐면 지금 언매 선택자들이 화작 선택자들보다 공통 영역 점수가 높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쪽에 이과 상위권이 많아서. 더군다나 문과, 이과 중에 이과 애들이 공부를 이과 상위권이 문과 상위권보다 공부를 좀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 너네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지. 학교를 딱 봐도 그렇고, 그지? 그럼 이쪽이 공통 영역 점수가 높다는 얘기는 얘네 표점을 조금 올려주겠다는 얘기인데, 그럼 화작을 다 맞아야 언매 하나 틀린 애하고 비슷한 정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여러분들 화작을 선택한 이상 무조건 다 맞는다. 여기서 하나라도 틀리면 나는 골로 간다. 라는 생각으로 공부하셔야 된다. 알겠죠? 이거 진짜 명심해야 돼. 하나라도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요걸 또 물어볼게요. 나는 화작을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있는가? 이게 문제입니다. 화작을 선택하긴 했지만 살짝 불안할 수 있습니다. 왜냐? 학교에서 제대로 화작을 배워본 적이 없어. 화법과 작문이 사실 여러분들 일 학년 국어 교과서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 때 학교에서 보통 삼 학년 때 화작을 많이 하지. 근데 삼 학년 때는 어떠냐면 이비에스를 하느라 화작 교과서는 받았는데 교과서를 제대로 본 적이 없는 이런 경우야 거의 다. 그래서 화작을 제대로 공부해본 친구들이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단 화작을 선택했단 말이지. 화작 영역이 뭔지 대강은 알지만 어떤 지문의 유형이 있고 어떤 문제 유형이 있는지도 모른 채 일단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약간의 불안한 마음이 분명히 있다는 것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지 모르고 선택했다. 정체성이 어떤 과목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 왜냐? 학교에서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다. 요즘 학교들 웃겨요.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언매를 하겠다 이거야. 우리 학교는. 언매 선택이다. 그래서 자기는 화작 선택인데도 내신은 언매를 봐야 하는 이런 경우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화작 선택자인데 학교 언매 수업 시간에 그냥 앉아 있어야 되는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왜냐면 화작하고 언매는 나눠서 수업을 해주는 게 맞지만 그렇게 하는 학교들도 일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 그런데 많은 학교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렇게까지는 못한다 우리는. 그냥 우리는 언매 할 거다 학교에서. 화작 하고 싶은 사람들은 뭐 수능에서는 화작을 보되 내신은 언매다 우리는. 이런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를 해줘야 한다 이거야, 화작을. 알겠죠? 자, 생각해 봅시다. 화법 지문 유형별 독해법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있는가? 사실 화법의 지문 유형이 뭐가 있는지도 모를 것이다. 화법 지문 유형이 뭐 있니? 이거 봐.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그냥 읽고 푸는 거지. 안 됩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화법 작문을 잘못 가르쳐가지고 아, 그냥 비문학처럼 풀면 돼. 독서형이랑 똑같아. 그냥 읽고 풀어. 라고 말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다 맞지는 못합니다. 다 맞지는 못해. 근데 우리의 목적은 무조건 다 맞아야 되거든. 알겠죠? 이걸 수업 시간에 배울 거야. 알겠지? 그 다음 작문 같은 경우에는 지문 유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 유형이 중요하죠. 작문의 문제 유형이 몇 가지인지 알고 있는가? 각 문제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를 알고 있는가? 본인이 생각을 해봐. 모를 거야. 작문 문제 유형이 몇 개인지도 모르겠고 어떤 문제 유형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 문제 유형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는 당연히 모르겠지. 이런 걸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울 거야. 하여튼 여러분들은 이 생각은 해야 돼. 나는 이런 것도 모르는 상태로 일단 화작이 쉽다고 그러니까 화작으로 덤볐는데 일단 제대로 배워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자, 이 강의의 목표는 요거예요. 일단 화작 십오 분 컷. 열한 문제죠. 열한 문제 십오 분 컷. 십오 분 안에 무조건 다 풀어야 돼. 여러분들 이건 알고 있죠? 화작 선택자에 비해서 언매 선택자가 시간 싸움에서 유리하다는 건 알고 있을 거야. 무조건 그런 건 아니야. 문법 공부가 빠삭하게 돼 있다는 전제 하에 언매 선택자들이 화작 선택자에 비해서 시간적으로 유리합니다. 왜 그래?
짧아.
어, 화작은 아, 페이지 수는 똑같아. 페이지 수는 똑같은데 <laughs> 화작은 지문이 이렇게 길게 길게 있어. 다 일일이 읽고 풀어야 되잖아. 근데 문법은 개념을 빠삭하게 알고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딱 보고 어 오케이 뭔지 알겠어. 딱딱 이게 풀 수 있는 거거든. 선생님 매체 파트는요. 언어와 매체 매체 파트도 세부적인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묻는 게 아니라 매체 언어와 관련된 특징을 주로 묻기 때문에 화작처럼 내용을 다 읽으면서 그런 내용 중심으로 문제가 구성되지가 않아. 그래서 언매 선택자가 시간 싸움에서 조금 유리할 수 있는데 우리는 화작을 선택했어 일단. 그래도 한 이십 분, 삼십 분 하염없이 풀면 공통 과목을 다 못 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목표는 일단 요거 명심하세요. 십오 분 컷이다. 십오 분 안에 다 푼다. 알겠죠? 그리고 당연히 다 맞아야 된다.
다 맞아야 언매 한두 개 틀린 애랑 표점이 똑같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무조건 다 맞아야 된다. 알겠죠? 음. 자, 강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열 강입니다. 열 강. 딱 열 강. 열 강으로 화법, 작문 다 공부할 겁니다. 그 이상 할 것도 없습니다. 그 이상 할 거는 선생님이 올해 새로 신설되는 강의가 있어요. 최고난도 화작이라고 해서 고난도 화법 작문 지문. 작년엔 그런 게 없었어, 그 강의가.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선택 과목으로 빠지면서 중요해졌기 때문에 따로 최고난도 화작 강의가 이 뒤로 이어질 건데, 일단은 열 강으로 화작의 모든 개념, 문제풀이, 기본기를 다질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게 맞기는 해. 언매에 비해서 공부할 분량이 적은 건 사실이에요. 선생님 언어 매체 강의는 이십 강이거든. 선생님 왜 차별하시는 겁니까? 이게 차별 아니에요. 화작 강의는 이십 강까지 끌고 갈 이유가 없어. 열 강도 사실 다른 선생님들 강의에 비하면 볼륨이 좀 큰 거일 수도 있어, 이게. 열 강으로 끝냅니다. 알겠죠? 자, 다음 화작은 십오 분 안에 풀어야 한다. 그 방법을 가르칠 거고, 그 다음 화법과 작문에도 알아야 되는 개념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개념 한번 정리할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문제만 나열식으로 돼 있지 않아. 교재 보면 알겠지만 각 챕터별로 앞부분엔 개념, 이 챕터에서 알아야 되는 개념, 그 다음에 이제 실전 문제, 그 다음 실전 모의고사, 이런 형식으로 단계적으로 구성이 돼 있죠. 알겠지? 아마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화법 작문 책 중에 제일 자세한 책일 거야. 다른 책들 한번 봐봐. 제일 자세한 책들일 거야. 보통은 그냥 문제 몇 지문 해놓고 우리 그냥 화작은 쉬우니까 문제나 좀 풀어보자 이런 식인데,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 알겠죠? 자, 화법 지문, 화법 지문 유형별 독해 전략 공부할 거고, 뭐 토의 지문은 어떻게 읽어야 한다, 협상 지문은 어떻게 읽어야 돼, 발표 지문은 어떻게 읽어야 돼, 요거 공부할 거고, 그 다음 작문은 중요한 게 문제 유형별 풀이법이라고 했죠. 작문 문제 유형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어. 이런 걸 배우게 될 거예요. 알겠나요? 음. 자, 이런 친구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됩니다. 화작 열한 문제 중에 하나라도 틀리는 친구들, 그리고 학교에서 화법과 작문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는 친구들. 지금 재수 중이잖아. 작년에는 공통과목 다 공통으로 봤잖아. 일 번부터 십 번까지가 화작이었죠. 수능에서 한 개라도 틀린 것 같아, 십 번까지? 하나 정도 틀렸어요. 이런 친구들. 그리고 학교에서 화법 작문 교과서 배웠니? 받기는 했지, 교과서를.
아니,
교과서도 안 받았어? 그냥 아예 화작을 안 했어, 학교에서?
요런 친구들, 알겠죠? 요런 친구들한테 요 강의가 도움이 될 겁니다. 음. 자, 강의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파트 일은 화법. 잘 봐요. 일단 필수 개념 학습을 먼저 합니다. 이렇게 다 표 형태로 많이 정리를 해놨어, 깔끔하게. 이렇게 개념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지문 유형별 독해 전략을 배웁니다. 이런 발표 지문은 이 다섯 가지를 명심하라. 이렇게 읽는 거다. 이걸 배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 유형별 풀이법. 이런 식의 토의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이런 걸 배웁니다. 굉장히 짜임새 있게 돼 있어요. 그냥 문제 풀어보자, 주제만 파악하면 돼, 이런 게 아닙니다. 그죠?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가지 단계로 구성이 돼 있는 거죠. 작문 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수 개념을 먼저 공부를 해요. 고쳐쓰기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런 개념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문제 유형별 풀이법을 배웁니다. 내용 조직하기 문제의 경우에는 이런 다섯 가지 단계로 문제를 푸는 거다. 이런 걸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전 적용 문제를 풉니다. 적용 문제 풀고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가 또 나와요. 알겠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세 번째, 화법과 작문의 융합 지문이 한 지문이 출제가 될 거예요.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출제될 가능성이 높아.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지. 예전 수능도 그랬는데 이 선택형 수능에서는 더 융합을 강조하기 때문에 화작 융합 지문이 나올 거야. 화법 작문 융합 지문이 굉장히 길죠. 이런 거 독해 전략을 배우고 그 다음에 화작 융합 지문은 이렇게 푸는 거다라는 문제 풀이법을 배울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깜빡거려 이거. 이런 걸 배울 겁니다. 그 다음 수강 혜택. 일단 요 강의 단, 단강 수강생들도 카페 정회원으로 등업해 줄 거니까 네이버에 신영균 찾아가지고 카페에 등업하세요. 그러면 나 회원수 늘어나니까 좋잖아. 그게 아닙니다. 거기에 뭐가 있느냐? 화법과 작문 문제은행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문제 뽑아서 풀 수 있어요. 알겠나요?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음. 자, 선생님 강의 목표는 내 새끼들은 전원 일 등급을 만들겠다. 요걸 목표로 수업합니다. 뭐 화법은 오티도 뭐 길게 안 하겠습니다. 오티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우리 바로 본강에서 봅시다.